말씀을 기다리며 교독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새번역 성경 신약 백이십육 쪽입니다. 바로 그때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서 떠나가십시오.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전하기를 보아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칠 것이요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끝낸다 하여라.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오랜만에 주보 사이에 있는 글을 함께 보겠습니다. 글 보시면서 눈으로 같이 읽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각자 스타일에 따라 조용히 귀를 감고 들으셔도 좋고 아니면 눈을 반짝 뜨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내 일, 내 자리, 내 몫, 이것이 사순절 마지막 주간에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입이 나옵니다. 타인을 원망하고 화를 쏟아냅니다. 하기는 하는데 하기 싫습니다. 하고 나서도 언짢습니다. 매사에 짜증이 납니다. 말 한마디도 곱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싫고 그냥 안 하고 싶습니다. 내 일이 아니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내 자리가 아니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내 몫이 아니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마지못해서 하는 일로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희생이나 양보로만 여기기 때문입니다. 의무와 부담으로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안 해도 되는 일을 어쩔 수 없어서 한다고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소중할 수가 없습니다. 힘들어서만이 아닙니다. 어려워서만이 아닙니다. 보상이나 결과가 적어서만이 아닙니다. 장애가 있고 반대가 있어서만이 아닙니다. 힘들어도 내 일이라 여기면 감당합니다. 어려워도 내 자리라 여기면 소중합니다. 보상이나 결과가 적어도 내 몫이라 여기면 받아들입니다. 장애가 있고 반대가 있어도 내 길이라 여기면 남을 탓하거나 분노하지 않습니다. 이루어가는 의미와 보람이 있습니다. 싫은 얼굴을 하지 않습니다. 굳은 얼굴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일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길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사명이라고 하십니다. 정치 권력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종교 권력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상징되는 대세와 주류와 엘리트와 여론과 권력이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원망하지 않으십니다. 분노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일이기에 오롯이 받아들이십니다. 당신의 길이기에 오롯이 걸어가십니다. 당신의 사명이기에 오롯이 감당하십니다. 끝까지 걸어가신 이유입니다. 십자가도 피하지 않으신 이유입니다. 방금 전까지 환호하던 군중이 싸늘하게 뒤돌아서도 실망하지 않으신 이유입니다. 제자들이 자기 생각만 하고 자리 다툼만 해도 흔들리지 않으신 이유입니다. 당신 홀로 감당하시면서도 하나님과 사람을 탓하지 않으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희생이라 여기지 않으십니다. 짐이라 여기지 않으십니다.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나 하지 않으십니다. 남의 일을 대신한다 하지 않으십니다. 남의 길을 대신 간다 하지 않으십니다. 남의 삶을 대신 산다 하지 않으십니다. 떠맡을 수밖에 없어서 떠맡은 일이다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시기에 십자가에서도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하십니다. 그러시기에 숨을 거두시면서도 다 이루었다 하십니다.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원망과 불평에 익숙한 시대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 할 것 없이 분노와 짜증으로 가득한 시대입니다. 종교인 비종교인 할 것 없이 비교하고 시기하며 세상을 욕하고 사람을 욕하는 시대입니다. 소명과 사명이라 하지 않습니다. 내 일, 내 자리, 내 몫 등이라 하지 않습니다. 공부도 직업도 소명과 사명이라 하지 않습니다. 결혼도 가정도 내 삶이고 내 자리라 하지 않습니다. 의롭고 바른 삶도 내 길이고 내 몫이라 하지 않습니다. 다 마지못해서 하는 일인 듯 불편해합니다. 다 남의 일을 떠맡은 일인 듯 불평, 불평합니다. 다 희생이고 양보인 듯 억울해합니다. 다 내 자리 귀한 줄 모르고 남의 자리만 크고 좋은 듯 시기합니다. 그러니 행복하겠습니까? 생기가 있겠습니까? 즐겁고 감사하겠습니까? 소중하고 의미 있겠습니까? 친절하고 관대하겠습니까? 끝까지 하고 싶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이고 생명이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는 곳이 평안하겠습니까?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 일, 그 자리, 그 몫 등이 복의 근원이 됨을 어떻게 알아차리겠습니까? 그 일, 그 자리, 그 몫 등이 나와 이웃을 살게도 하고 행복하게도 함을 어떻게 알아차리겠습니까? 예수님께 배웁니다. 십자가도 내 십자가입니다. 헌신도 내 헌신입니다. 신앙도 내 신앙입니다. 순종도 내 순종입니다. 시켜서도 아니고 무서워서도 아닙니다. 마지못해서도 아니고 누구 대신도 아닙니다. 내 분복입니다. 내 소명입니다. 내 사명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생명력이 있습니다. 거기에 평화가 있습니다.
거기에 삶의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거기에 오늘을 웃게 하는 비결이 있고 거기에 내일을 담대히 맞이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이라면, 제가 예수님처럼 살아야 했다면, 제가 예수님과 같은 상황에 처해야 했다면 암에 걸려서 죽었을 겁니다. 얼굴에 분노가 없는 날이 없었을 것 같고요. 마음이 즐거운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날이 없고 곁에 있는 사람들을 탓하지 않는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나를 이해해 주지 않는 가족이 싫었을 겁니다. 제자라고 하면서 자기 생각만 나는 사람들이 짜증났을 겁니다. 밥을 주고 병을 고쳐주면 목숨까지 다 줄 것처럼 하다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 말씀하기 시작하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이들이 미웠을 겁니다. 홀로 깨끗한 척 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세상을 탐하는 지도자들이 가증스러웠을 겁니다. 주님, 주님 하면서 무릎을 꿇다가 당신을 따르라 하시면 부담스럽다며 뒤로 물러나는 이들이 실망스러웠을 겁니다. 제가 예수님과 같은 상황에 처했었다면 누구는 편하게 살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사나 했을 겁니다. 누구는 계산할 줄 모르고 따질 줄 몰라서 이렇게 사나 했을 것입니다. 누구는 생각이 없고 감정이 없어서 이렇게 참나 했을 것입니다. 누구는 남의 발 씻어주는 게 맨날 좋아서 일어나 했을 겁니다. 왜 나만 그랬을 것 같습니다. 왜 나만 희생하고 왜 나만 양보하나 했을 것입니다. 마지못해서 한다 했을 것입니다. 알아주지도 않는 일을, 정당한 보상이 없는 일을, 나만 매번 짐을 지는 것 같은 일을 하나님이 하라 하시니까, 다른 사람은 계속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불편하고 입이 나와도 꾹 참고 해야 해서 진짜 열불 난다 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병이 났을 겁니다. 세상이 싫어지고 사람이 싫어졌을 겁니다. 죽겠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을 거고요. 분노 게이지로 가득해서 건드리기만 하면 폭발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보았듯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으시는 자리에서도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아니, 뜻한 바를 다 이루시고 장수하시다가 평안히 돌아가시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배신하고 부인하고 도망하지 않았습니까? 당대의 종교와 정치가 저주하고 심판하지 않았습니까? 군중들은 자기 일 아니라고 멀찌감치 서서 구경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이 늘 아버지라 부르셨던 하나님도 아무 말씀 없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당신 혼자 벌거벗은 몸으로 십자가에 달리셔서 온갖 조롱과 모욕과 비난을 받으시면서 죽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한 번도 억울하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어서도 잊지 않겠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젠가는 이 억울함을 갚고 말겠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아니, 이런 말이 나옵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쏟으신 사랑과 정성이 얼마나 컸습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보이신 능력과 권위가 얼마나 컸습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명예, 권력, 소유 등을 요구하신 적이 있으셨습니까? 그저 주시고 주시고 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는 아무도 예수님의 편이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심판하는 일에는 대놓고 찬동하거나 멀뚱멀뚱 바라보거나 같이 비웃거나 자기 일면 아니면 된다고 외면하거나 그동안 예수님께 기대를 걸고 믿음을 걸었던 것이 어리석었다는 듯이 도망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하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들이 몰라서 그런 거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당신 대신 심판해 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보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상황의 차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형편의 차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고 했는데 예수님의 곳간이 가득해서 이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이나 요셉처럼 술을 다 하고 자녀와 손자들이 가득한 자리에서 아쉬움 없이 축복하며 눈을 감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차이를 우리가 본문에서 그 힌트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억울해하지도 당황하지도 도망하지도 분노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하시던 일을 계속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언젠가는 죽게 되겠지만 그때까지는 하시던 일을 계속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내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내 일이니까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일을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내 길이니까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끝까지 걸어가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끝까지 마음을 지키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자리에서마저도 한결같으셨던 이유입니다. 내 일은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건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서 이 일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자리는 저기 높은 자리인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서 이 자리에서 꾹 참고 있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몫은 누구보다 크고 많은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서 참고 희생하고 고생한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가 내 일이다 하셨습니다. 예언자의 자리가 내 자리다 하셨습니다. 알아주든 말든 살아가는 날 동안 주어진 자리에서 성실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내 몫이고 내 소명이고 내 사명이고 내 일이고 내 길이다 하셨습니다. 우리를 돌아봅니다. 내 일 맞습니까? 내 자리 맞습니까? 내 몫 맞습니까? 내 가정 맞습니까? 내 가족 맞습니까? 내 공부이고 내 직업인가에 맞습니까? 내 교회 맞습니까? 내 나라 맞습니까? 그런 부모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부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녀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나도 또 곁에 있는 이도 즐겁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나도 곁에 있는 이도 서로 위로도 하고 서로 위로도 받으면서 함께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저 사람 때문에 한다 여기면 생기가 있을 수 없습니다. 돈 때문에 한다 하면 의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 한다 여기면 저 사람이 곱게 보일 수가 없습니다. 돈 때문에 한다 하면 그 일이 즐겁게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밥이 달지 않고 몸이 무겁고 마음이 불편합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도 설레지 않고 사람이 말을 걸어도 고운 말이 나오지 않고 다들 상처만 받고 또 다들 상처만 주면서 살아갑니다. 내 일 아니다 여기니 다른 사람을 시기합니다. 내 자리 아니다 여기니 다른 사람을 미워합니다. 내 몫 아니다 여기니 남의 떡만 커 보입니다. 누군가에게 허물만 보이면 우르르르 몰려가서 화를 쏟아냅니다. 결혼도 양육도 가정도 공부도 직업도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일도 다 희생이고 양보이고 손해보는 일이고 고생하는 일로만 여깁니다. 착하게 사는 것도 내 일 아닌데 나만 고생하는 것처럼, 정직하게 사는 것도 내 몫 아닌데 나만 요구받는 것처럼, 청지기의 삶을 사는 것도 내 자리 아닌데 나만 그래야 하는 것처럼 모나게 생각하고 인색하게 생각하고 옹졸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태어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생명과 시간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기회와 자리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알지 않습니까? 뭐든지 억지로는 못합니다. 마지못해서는 못합니다. 진짜로 병납니다. 진짜로 생기를 잃습니다. 행복하지도 못하고 평안하지도 못하고 사랑하지도 못하고 주면서도 즐겁지가 않고 받으면서도 즐겁지가 않습니다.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갑니다. 당신의 일이 참 어려우셨습니다. 당신의 길이 참 고단하셨습니다. 당신의 십자가가 참 무거우셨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일 아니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길 아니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십자가 아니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가셨습니다. 그래서 다 이루셨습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아까 읽은 글의 마지막 부분처럼 예수님께 배워야 합니다. 십자가도 내 십자가이고요. 헌신도 내 헌신이고, 신앙도 내 신앙이고, 순종도 내 순종입니다. 자리도 내 자리이고, 몫도 내 몫이고, 가정도 내 가정이고, 직장도 내 직장이고, 교회도 내 교회입니다. 시켜서 하는 일 아니고 눈치 보여서 하는 일 아닙니다. 마지못해서 하는 일 아니고 누구 대신 하는 일 아닙니다. 내 분복입니다. 내 소명입니다. 내 사명입니다. 그래서 소중합니다. 그래서 의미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아들일 때에 삶에 활력이 있고 생명력이 있습니다. 상황에 연연하지 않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삶의 의미와 가치를 날마다의 삶에서 발견합니다. 오늘을 웃게 하는 비결이 거기에 있음도 깨닫습니다. 내일을 담대히 맞이하게 하는 힘도 거기에 있음을 깨닫습니다. 고난주간 기억합시다. 그리고 따라갑시다. 내 일입니다. 내 자리입니다. 내 몫입니다. 내 십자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바로 지금 여기가 저희의 소명과 사명의 자리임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제 일이고 제 자리이고 제 몫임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제 십자가이고 제 헌신이고 제 믿음이고 제 순종이어야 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십시오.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그 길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